안녕하세요. 여러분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굿메신저입니다. 오늘은 직장인의 공부를 위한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책 제목이 연봉 10배 올리는 공부법인데요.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 갔다가 책 제목에 끌려서 봤는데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몇 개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일본 여성인데요. 저자가 이루었던 공부 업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상 최연소로 공인회계사 합격, 이때 나이가 19살이라고 합니다. 중소기업 진단사, 온라인 정보처리 기술사 합격, 둘 다 합격률이 4%로 굉장히 어려운 시험인데 단 한 번에 합격했다고 합니다. 증권 분석사 업무를 하면서 직장인 대학원에서 금융 MBA 취득, 2007년 박사과정 진학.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직장인이 정말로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와 그리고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두 포인트를 중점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직장인은 학생이나 취업생하고는 좀 다른 환경에 놓여져 있습니다. 누가 공부하라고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당장 안 한다고 불이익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때가 되면 회사에서 월급이 꼬박꼬박 나옵니다. 그래서 직장인이 공부를 통해서 어떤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두 가지를 갖추어야 되는데요. 공부하는 시간 확보와 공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, 동기입니다. 보통 출퇴근 시간만 활용해도 하루에 1시간 공부하는 것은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이 공부 시간 확보보다 더 어려운 것이 바로 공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동기입니다. 직장인이 공부하는데 지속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없기 때문이고 이것을 갖추는 것이 공부의 승패가 갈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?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입니다. 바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것입니다. 회사를 통해서 공부하는데 지원을 받는다면 회사 같은 경우 반드시 이 성과를 보고를 하게 돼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이용하든가 아니면 자기 월급의 5%에서 10% 정도를 공부하는데 투자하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공짜로 하는 것보다 자기 돈이 들어가게 되면 돈이 아까워서라도 하게 되잖아요. 이 외에도 학원이나 학교 같은 데를 등록을 해서 자기 의지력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라고 권하고 있습니다. 왜 직장인들은 공부를 해야 될까요? 물론 교양이라든가 자기의 지적 호기심을 위해서 할 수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자기 몸값을 높이는 것, 이것이 나타나는 게 연봉 인상이 되겠죠. 철저하게 직장인은 이렇게 자기의 몸값을 올리는 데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하는 것도 자기 업무에 바로 연관이 있는 거를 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말하면 좀 애매하잖아요. 그럼 내가 뭘 해야 되지? 그래서 평상시에 자기가 업무를 하면서 문제점 같은 거 있잖아요. 불편한 것들, 아, 이런 것 좀 개선할 수 없나? 아니면 뭐 다른 방법이 없을까? 이런 고민을 항상 하고 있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자료를 찾든가 필요하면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공부거리를 찾고 정 공부할 게 없으면 이 세 가지를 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영어, 회계, IT입니다. 사회과학자에 따르면 영어를 잘하는 것만으로도 연봉이 남성의 경우는 18%, 여성은 40%까지 높다고 합니다. 사업을 할 수 있는 영역이 국내에서 해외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외국계의 기업으로 취업할 수 있는, 이직할 수 있는 기회도 따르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회계 공부를 하라입니다. 회계는 비즈니스 언어로서 자기가 이제 점점 높은 위치에 갈수록 이 기본 지식이 더 필요한데요. 저자는 이 회계 공부의 첫 단계를 부기 자격증을 따는 것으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일본에서는 아직 부기를 중요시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회계의 기본이 되기 때문이고요. 기본 역량에 부기 몇 급 이상 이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는 것을 봤거든요. 우리나라는 부기 자격증은 따로 없고 전산 회계라든가 세무 이런 쪽을 공부하면 되겠습니다. 이쪽을 공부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중에 경제 혹은 자산 운영하는 것까지 공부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회계 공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IT 공부입니다. 이 IT 공부는 점점 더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 열심히만 살아서는 안 되는 이유에 이 IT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4차 혁명 시대로 가면서 점점 이 IT를 활용하는 시대가 도래하기 때문에 IT 공부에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OA 프로그램 사용할 줄 아셔야 되고요. 자기가 필요한 정보, 프로그램 아니면 앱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업무 처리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될 소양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저자가 꼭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직장인이 공부하는 게 어려운 이유가 눈앞에 보이는 당장 성과가 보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학생의 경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르잖아요. 그 오르는 것이 재미있으니까 계속 하게 되는데 직장인은 따로 눈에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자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라. 이런 것들이 자격증이 되기도 하고요. 또 하나 영어 같은 경우는 토익 시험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저자도 졸업할 당시에는 420점이었다고 합니다. 토익 420점은요, 그냥 공부 안 하고 가서 토익 보면 나오는 점수예요. 그런데 직장 다니면서 3년 후에는 이 토익 점수를 900점대까지 올렸다고 합니다. 그냥 900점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에서 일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비즈니스 영어 실력을 그만큼 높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할 때 그냥 막연히 하는 것보다 이 토익 점수를 기준으로 성과를 눈에 띄게 만들라고 합니다. 자격증도 그 일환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매년 바로 눈에 띄는 또 성과가 있죠. 연봉입니다. 책 제목이 말해주는 것처럼 자기의 연봉을 10배로 높이려고 하면 매년 25% 정도씩 연봉이 인상이 돼야 되고요. 이것이 한 16년 정도 되면 지금의 연봉의 10배가 됩니다. 사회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연봉이 1억 2천만 원 이상 올라가게 되면 이 연봉에 올라가는 금액과 행복도가 정비례한다고 합니다. 물론 행복은 지금도 돈이 없어도 선택할 수 있지만 자기의 행복을 높이는 외부 요인으로서 고액 연봉이 그 중에 하나라는 것은 선뜻 이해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직장인은 철저히 자기 몸값을 올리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저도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. 그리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도태될 수밖에 없고 지금 40대 초중반 정도 되면 보통 장급이잖아요. 공부를 하지 않으면 도태될 뿐만 아니라 그냥 꼰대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한번 읽어보시면 직장인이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, 어떻게 뚜렷한 목표를 세워야 되는지 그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. 무려 12년 동안 절판되지 않고 유지된 책이에요. 내용도 쉬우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. 지금부터, 오늘부터 공부하셔서 16년 후에는 다들 연봉 10배 올리시기를 바랍니다. 프나온, from now on 함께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리라 믿습니다. 이 채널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